저희 교회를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저기 축사는 말 그대로 축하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축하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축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저와 여러분이 참여가 지금 참여하고 있다는 것에 여러분 우리가 함께 자축했으면 좋겠습니다. 별로 <laughs> 감동이 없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 저기 보면 장병이 아주 진지하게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세례받는 그 장병들의 모습을 보면 그 아까 그 누구시죠? 저기 박종민 군선교사님께서 이제 장병들, 그 신병들이 왔는데 걔네들이 예수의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다고, 그런 아이들이 지금 세례를 이제 저 시간을 통해서 세례를 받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고 저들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장병들이 가장 절박할 때, 정말 그 훈련소에서 있는 저 시간만큼은 그 아이들이 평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진지하게 붙드는 시간이고, 그래서 세례를 줘보면 정말 아이들이 그 시간만은 뭐 그 후에 또 우리도 그렇듯이 그 후에 또 이제 하나님 잘 모르고 그럴 때도 있지만 적어도 그 시간만은 진지하게 아이들이 세례를 받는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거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 교회에서도 세례 주는 일이 사실 많지 않은 그런 시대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장병들, 저 장병들을 우리가 몇 명을 했는가 하면 6만 2천 명 이상을 지금 30년 우리 북부지에서 이렇게 했다는 통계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면 정말 의인 99으로 인해서 기뻐하시는 것보다 아브라함 같은 사람 트럭으로 몰려와도 하나님이 그것보다도 그 한 영혼, 바로 저 장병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세례받으면서 주님 앞에 돌아올 때 여러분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렇게 세례 줄 수 있는 일이 너무 그 기회가 없는데, 저는 늘 그 마음이 있습니다. 군선교하면서 하나님, 제가 우리 아버지 때는 그 세례 줄 사람들이 많아서 세례 신나게 주면서 목회하셨는데, 참 지금은 같은 저희 아버지도 목사님이셨고 저도 목사인데 목사가 제대로 세례도 많이 못 주고 있는데 그래도 군선교라도 가서 신나게 세례 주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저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장병들에게 세례를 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 그 하나님의 기쁨에 지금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여러분 함께 자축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그 영적 원리를 우리는 체험하는 지금 저는 그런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그 아말렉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어마어마한 승리를 이루는데 그 승리에 대해서 어떻게 승리했는지 잘 모릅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고 이거 우리가 왜 승리하지? 잘 모르면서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승리를 알 수 있었던 사람들 세 사람이 있죠. 세 사람. 모세가 있었고 아론이 있었고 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같이 기도했던 사람이잖아요. 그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모세의 기도를 돕고 함께 기도할 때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를 눈으로 체험했던 사람들, 가장 가장 정말 그 확실하게 체험했던 사람들은 그 세 사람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 사실 우리가 이제 세례를 주는 그때는 지금 있는 숫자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은 앞서 싸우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많은 장병들을 세례할 수 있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 금식 기도하고 또 이 자리에서 기도했던 여러분들은 아론과 훌처럼 모세처럼 아, 하나님이 앞서 싸워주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축사는 이 정도 하고 이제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기도할 것은 논산 훈련소 진중세례식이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해주십시오. 정말 장병들이 성령의 역사 속에서 성령의 그런 그 성령의 운동을 통해서 정말 그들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심겨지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그 장병들의 그 군생활이 정말 하나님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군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영적인 승리가 영적인 능력이 그 이번 진중 세례식을 통해서 나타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군목 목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군선교하는 우리 목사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기왕 왔으니까 여러분 우리 이 한 가지 놓고 우리 먼저 주여 두 번 외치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논산 세례식을 통해서 영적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이 그냥 시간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회를 통해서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모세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아론과 훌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아버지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먼저 무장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아버지 진중세례식을 통해서 정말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영혼만 돌아와도 주여 주를 기뻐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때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하나님께서 저를 아버지 기뻐하실 때인데 하나님 의뢰하며 우리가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를 붙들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은혜가 나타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기도로서 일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능력으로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기도로 아말렉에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아말렉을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승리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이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이여 우리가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불이 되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길을 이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군선교사들이 마음껏 아버지 주의를 감당하며 아버지 목사님들이 마음껏 아버지 주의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준비하시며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이 일을 감당하는데 우리가 또 그냥 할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예산, 또 수송 차량과 집내 인원, 이 모든 것들이 잘 확보될 수 있도록 정말 그 교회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 모든 또 참여하는 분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또 건강도 주셔서 이 모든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사단마귀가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사단마귀가 막지 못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예산과 또 차량과 그리고 집내 인원 확보를 놓고 주여 두 번 외치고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주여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모든 예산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원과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에 주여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수송 차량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필요한 모든 차량들이 확보될 수 있기를 주여 원합니다. 교회들마다 아버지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교회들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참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여 그런 모든 것들이 아버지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아버지가 기쁨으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때 모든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붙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모든 역사에 주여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여 참으로 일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 역사 속에서 모든 것들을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어달리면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모든 장로님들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목사님들을 주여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권사님들을 아버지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모든 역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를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버지 여전도회와 경기도의 여전도회를 주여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여 이 모든 일들을 아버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가는 하나님 아버지 길을 지켜주시옵소서. 지금까지도 아버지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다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안전하게 아버지 수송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안전하게 아버지 진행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안전하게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아버지 인도하시고 아버지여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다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우리 40일 금식표를 보시고 함께 모든 회원들이 지금 금식하고 있는데 하나님 정말 기도의 바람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아론과 훌이 되어서 정말 그 모세를 통하여 그 모세를 중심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시는 것들을 체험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런 것들을 목도할 수 있는 우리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먼저 기도의 용사가 되고 우리가 아론과 훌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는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고 우리가 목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바람이 있게 하시고 성령의 운동이 나타나며 성령의 바람이 뜨겁게 불어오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또 그래서 우리 섬기는 모든 지교회들도 모든 교회들도 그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군선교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또 각 교회마다 하나님 임하는 역사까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를 놓고 주여 두 번 외치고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아버지 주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버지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40일 금식도를 놓고 주여 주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아버지 은혜를 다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주 앞에 매달리며 아버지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아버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주의 귀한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함께 아버지 앞에 매달려 간구하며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 아버지 주 앞에 깨어있어 아버지여 주여 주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깨어있어 주여 주 앞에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성령의 역사 나타나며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아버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더 기도하며 우리가 더 아버지 앞에 더 매어 달리며 하나님이여 아버지여 주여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역사하심과 주의 부끄러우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들을 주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 아버지 각 교회들마다 하나님 성령의 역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운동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권사님들을 장로님들 아버지 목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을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다락방에 나타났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그런 역사가 나타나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며 이번 아버지 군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이여 아버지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이번 아버지여 참으로 세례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성령의 시대에 역사했던 성령께서 각 교회마다 각 성도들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모든 분들마다 그래서 아버지 모든 우리 성도의 경기도의 하나님 교회들마다 하나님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위하여 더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아비가 없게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여 주 인도하시며 아버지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더 깨어있으며 우리가 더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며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역사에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진중 세례식을 통해서 병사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보다 앞서 싸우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산도 아버지 수송 차량도 집례 인원도 하나님이 확보시켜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또 목도하며 하나님의 앞서 싸우심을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자리에 주님 불러주시고 우리라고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앞서 싸우셔서 또 우리가 기대했던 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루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계속되게 하시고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세례식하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며 하나님이 나가시는 것들을 아버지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시는 모든 분들을 붙들어 주셔서 또 목사님 장로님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권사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이 사역을 감당하는 데 조금 더 피곤치 않게 하시고 무더위 때문에 아버지 일을 감당하는 데 어려움 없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가는 길에도 주님 안전하게 붙들어 주셔서 모든 역사를 참으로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총무 계신 우재익 장로님 나와서 강독하시겠습니다.